고 박원순 전 시장 성추행 방조 혐의와 관련해 전 비서실장들에 대한 경찰 조사가 이어지고 있죠. 오늘 조사를 받은 전 실장은 피해 호소를 들은 적 없고 방조 주장은 정치적 음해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자 피해자 측은 인사 이동을 요구하는 메신저 대화를 공개하며 재반박했습니다. 이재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오성규 전 비서실장은 성추행 방조 의혹 제기 자체가 정치적 음해라고 주장했습니다.
피해 사실 자체가, 고소 사실 자체가 실체적 진실이다라고 확립이 되어 있지 않, 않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것을 방조했다는 것 자체가 어, 논리적으로 연결되지 않죠. 어, 그렇게 주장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정치적 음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앞서 경찰 조사를 받은 비서실 직원 이십여 명 모두 피해 호소를 듣지 못했다고도 했습니다. 오 전 실장은 피해자 중심주의가 전가의 보도가 돼 증거재판주의를 무력화시킨다는 취지의 입장문도 발표했습니다. 피해자 측은 피해자와 서울시 관계자들이 나눈 텔레그램 대화를 공개하면서 반박했습니다. 김재련 변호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손바닥으로 하늘은 못 가린다며 제발 비틀지 말고 삽시다라고 썼습니다. 피해자 측은 육 층 사람들 일부가 텔레그램 대화 내용을 삭제하고 거짓말 탐지기와 대질 조사도 거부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. 티비조선 이재중입니다.